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일일 J리그 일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시마 대 에프씨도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시마는 주중 홈경기에서 니가타를 잡고 연승에 성공했다. 리그 선두인 쇼난에 패하며 시작한 이번 시즌인데 베르디와 니가타를 연파했다. 세레소의 에이스 스트라이커인 레오 세아라를 영입해 지난즌 부족했던 외인 공격수 슬롯을 채웠기에 득점이 늘어난 모습인데 스즈키 유마와 코이케 등 다른 공격수들이 파생된 찬스를 자주 맞이하고 있다. 이어서 도쿄는 라이언과 나카가와 등 개막연전에서 선발 출전했던 선수를 벤치에 대기시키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다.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선 나고야 상대로 고전했는데 후반 연속골을 터뜨리며 승리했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선 케이타가 중요한 골을 터뜨렸고 안자이가 측면 돌파를 통해 기회를 만들었다. 도쿄는 나가토모와 트레비산, 테피 등 경쟁력 있는 수비 라인을 갖췄다. 그러나 세아라와 유마가 저돌적인 문전 쇄도를 할 홈팀 상대로 고전할 것으로 보인다. 신행과 시바사키 등 지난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도 중원의 핵심 전력으로 나서는 볼란치 듀오가 점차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세아라가 해결할 가시마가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번 경기 가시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쇼난 벨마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리노스는 주중 더비에서 요코하마와 비겼다. 야마네와 와타나베 등이 나선 중앙이 점유율을 확실하게 가져가며 경기를 주도했지만 기대했던 골이 나오지 않았다. 한국 리그의 강팀들에서 뛰었던 아마노 준이 공격 상황을 주도했고 안데르손 로페즈가 최전방에서 기회를 노렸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때문에 리그 선두 상대로 승리하며 분위기 전환에 나서야 한다. 이어서 쇼난은 삼 라운드 현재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다. 시즌 개막과 더불어 가시마와 세레소, 우라와 등 우승을 노리는 팀들을 연달아 만난 힘든 일정이었는데 전승했다. 최전방 투톱인 스즈키가 세 골을 기록한 것을 비롯해 후쿠다의 두 골이 나왔다. 가장 출발이 좋은 투톱을 보유했기에 성적이 좋은데 히라오카가 중원에서 중심을 잡는 점도 상승세의 원동력이다. 다음 주중에 아챔 엘리트 십육 강 일 차전 상하이 원정이 있긴 하지만 리그 개막 이후 승리가 없기에 일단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 안데르손 로페즈를 비롯해 주중에 교체로 짧게 피치를 밟은 마테우스 얀과 에우베르가 쓰리톱으로 나서 원정팀 수비를 경기 내내 두들길 마리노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가와사키 대 교토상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와사키는 주중 원정 경기에서 후쿠오카에 역전승했다. 전반 선제골을 내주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이에나가와 에리슨이 연속골을 터뜨리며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다. 극도로 부진한 지난 시즌을 보냈기에 이번 시즌에 대한 의지가 강했는데 출발은 좋다. 야마다에게 선발 스트라이커 자리를 내줬지만 특급 조커 역할을 하는 에리슨이 존재감을 보이고 있고 마르시뉴의 측면 돌파도 위력적이다. 이어서 교토상가는 주중 원정 경기에서 고베와 비겼다. 레모스의 선제골이 나왔고 남은 시간을 잘 버티며 승리가 유력한 경기였는데 막판 몇 분을 버티지 못했다. 그래도 후쿠오카와 타이키 등 중앙 미드필더진이 부진했건 개막 경기와 달리 안정감 있게 경기를 이끌었고 스즈키의 수비 존재감도 좋았다. 다음 일정이 아챔인 점은 다소 부담이지만 리그의 로테이션을 돌리진 않을 것이다. 라인을 내리고 경기에 나설 교토 상가 상대로 타치바나다와 와키자카가 적극적인 공격 가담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마르시뉴와 이에나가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몰아칠 가와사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가와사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비셀고베 대 후쿠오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베는 디펜딩 챔피언이지만 시즌 출발이 좋지 않다. 삼 연승으로 시작하려 했지만 한 경기에서도 승리하지 못했다. 그래도 주중 홈경기에서 나온 사사키의 동점골로 패색이 짙던 경기에서 승점을 따냈다. 무토가 결장한 경기였기에 승점 추가가 필요했는데 무토를 대신해 오사코 유야의 투톱 파트너로 나선 사사키가 종료 직전 골을 터뜨렸다. 이어서 후쿠오카는 고베보다도 더 좋지 않은 시즌 출발이다. 개막 이후 모든 경기에서 패하며 아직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간바와 가와사키 등 쉽지 않은 팀을 상대한 건 사실이지만 내용도 아쉬웠다. 주중 경기에서는 가와사키 상대로 나심 벤칼리파의 선제골이 나오며 앞서갔는데 동점골 허용에 이어 종료 직전 역전골을 내줬다. 강인한 수비를 앞세워 중위권에 위치한 팀이었는데 마에가 팀을 떠난 여파가 중원에 크게 느껴지고 있다. 후쿠오카는 마에의 이적으로 인해 마스오카와 아키노, 미키 등을 교대로 기용하며 중원 조합을 찾고 있는데 아직은 팀의 기대에 걸맞는 조합을 찾아내지 못했다. 오기하라와 이데 등 리그 최고 수준의 볼란치 듀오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조율할 것이고 오사코 유야와 이와나미가 해결할 고베가 시즌 첫 승을 신고할 것이다. 이번 경기 비셀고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제프지바 대 야마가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프지바는 최근 흐름이 좋다. 직전 도야마전과 이와키 에프씨전에서 연달아 승리를 거두며 리그 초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특히 두 경기 연속 무실점 승리를 기록하며 수비 안정성이 돋보인다. 스즈키와 토리우미의 센터백 조합이 안정적이며 다구치와 츠바키의 전방 압박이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공격에서는 하야시와 이시카와가 결정력을 책임지고 있으며 중앙 연계를 통한 빠른 전환이 주요 패턴이다. 최근 두 경기에서 단 네 개의 슈팅만 시도했지만 전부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며 높은 효율성을 보였다. 현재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실리적인 운영으로 승점 추가 가능성이 크다. 이어서 야마가타는 심각한 부진에 빠졌다. 최근 두 경기에서 연달아 패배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중앙과 측면 빌드업이 원활하지 않으며 공격 전개 과정에서 창의성이 부족하다. 이사카와 디사로의 득점력이 실종된 상태이며 미드필드진에서도 유효한 패스 연결이 부족하다. 수비에서는 니시무라와 아베의 조직력이 부족해 상대 공격수들에게 쉽게 공간을 내주고 있으며 하세가와의 선방 능력도 기대 이하다. 특히 최근 두 경기에서 상대의 유효 슈팅이 전부 실점으로 이어지는 등 수비적으로도 허점을 노출하고 있다. 현재 경기력으로는 제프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주도권을 가져가기 어렵다. 양 팀의 최근 경기력 차이가 극명하다. 제프는 수비 안정성을 기반으로 효율적인 공격을 펼치며 무실점 승리를 거듭하고 있다. 반면 야마가타는 공격 전개 과정에서 문제를 보이며 득점력 저하가 심각하다. 특히 최근 두 경기에서 유효 슈팅이 단 한 개에 불과할 정도로 공격력이 무력한 상태다. 제프는 적은 슈팅 시도에도 높은 결정력을 보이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실리적인 운영이 예상된다. 이번 경기 제프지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베갈타 센다이 대 오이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센다이는 최근 경기력이 매우 부진하다. 지난 도쿠시마전에서 유효 슈팅 없이 패배를 당했으며 사간도스전에서도 유효 슈팅 한 개에 그쳤다. 사간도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지만 경기력 자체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어렵다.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으며 미야자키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이 찬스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사가라와 아리타의 이선 기여도도 낮고 측면 플레이가 자주 단절된다. 수비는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지만 상대 팀들의 공격력이 약했던 점이 작용했다. 공격력이 살아나지 않으면 승점 확보가 어려운 상태다. 이어서 오이타는 최근 흐름이 나쁘지 않다.
이와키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으나 직전 삿포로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공격 효율성을 보였다. 사카키바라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조율을 해주고 있으며 시게와 우도도 공격 기여도를 높이고 있다. 수비에서는 데를란과 페레이라가 조직적인 수비력을 보여주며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다. 그러나 공격적인 부분에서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삿포로전에서도 슈팅 두 개밖에 기록하지 못했다. 다행히 센다이의 공격력이 약해 수비 부담은 적겠지만 득점력이 개선되지 않으면 고전할 수 있다. 센다이는 최근 두 경기에서 유효 슈팅이 거의 없을 정도로 극심한 공격력 부진을 보이고 있다. 오이타 역시 득점력 문제를 안고 있지만 삿포로를 상대로 승리하며 수비적인 안정감을 확인했다. 경기력만 놓고 보면 오이타가 우세하며 센다이의 극심한 득점력 난조를 고려하면 오이타의 승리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 오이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